또 영상으로 또 남겨놔야지. 이것도. 이게 오십 주년이라는, 방송대 오십 주년이라는 거는 상징성이 있는 거라서 영상으로 남겨야지 또. 아, 이 영상을 원래 틀어놔야 되는데 안 틀어놨네.
아무도 공사 중이니까 안 하고 아직 뭐 기념일 안지 안 됐지.
아, 여기가 아마 천구백칠십이 년도 학생 모집 광고, 공고. 여기가 아마 혜화동, 혜화동 공업 전, 전수소 그 건물 앞인 것 같은데, 여기가. 음, 이때는 <clears throat> 출석서, 천구백팔십이 년 강의실. 아유, 그 수많은 선배들이 많이 거쳐갔군요. 수업 풍경이 많이 바뀌었죠. 시대적인 상황에 따라서. 음. 거기 테이프에 테이프, 일반 테이프로 활용한 뭐 학습 방법에서 피씨로 활용한 학습 방법으로 많이 전환되고, 인터넷이나 뭐. 음. 이건 시험이네, 시험. 여기 또 보면 중간 시험이 있네요, 중간 시험. 이제 중간 시험을 못 보는 바쁜 사람들은 이제 출석서 대체 시험이라는 걸 이제 보죠, 이렇게. 예, 출석서 대체 시험. 그 다음에 이제 기말고사도, 기말 시험도 보고. 이제 과제물하고 중간 시험, 기말 시험을 토대로 해서 이제 한 학기 이제 성적을 평가하겠죠, 이제. 음. 이제 대학교 뭐 총학생회. 근데 개인적으로 우리나라 방송대 총학생회하고 서울 총학생회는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네.
뭐 그렇게 학생들을 위해서, 학생들의 권익을 위해서, 학생들의 학습권 환경을 뭐 개선을 하기 위해서 뭐 하는 학생회가 아니라 좀 더 그런 학생회가 됐으면 합니다. 개인적으로. 천구백칠십이 년에 개교해서 천구백칠십사 년 일 회 졸업식이 이제 이렇게 됐네요. 아주 역사적인 자료 사진이죠. 이 장소가 어디인지 모르겠네요. 여기가. 이 장소가 낙산이지 않을까 싶은데, 이 공간이 낙산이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 낙산이고 여기가 뭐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종로구 동성동 혜화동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내 생각 추정을 하는데, 응? 이 졸업식 장소는 어디일까요? 이게 졸업식 장소. 산이 있고, 천구백칠십구 년이면 어, 잠실의 올림픽 체육관이라든지 이런 거 뭐 그렇게 만들기 전인 것 같은데, 음. 이 무엇보다도 방송대 졸업은 아주 의미가 있죠. 예. 자기 자신과 싸움이고. 자, 여기가 이제 예전에 방송대 구 장소였는데, 이 방송대 예전에 이 조경 통장 공간 이게 여기가 전산동이고 여기 방송실인데, 이 방송대의 상징적인 미루나무하고 이 두 아주 그 수려 아주 경관이 수려한 이 나무를 왜 없앴을까요? 이거를. 예? 새로운 건물을 신축하면서 이 두 가지 나무를 없앴습니다. 이거 어디 다 어디로 갔나요? 이거 이건 없애지 말았어야지 이거를. 응? 딴 데도 옮겨 심을 수도 있잖아요. 이런 나무를. 왜 그거를 없앴을까요?
네, 이제 역대 총장들이 이제 있네요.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천구백이십이 년 이월 십삼일까지 재임한 총장들의, 어, 열두 명의 총장이 있습니다. 총장의 연임 기간은 사 년으로, 네, 초대 총장이신, 학장이신, 어, 김종서 학장님이 계시네요. 그 다음에 이영백, 정한모, 이런 식으로, 어, 여기 있네요. 제가 입학한 해당 연도에 총장으로 계신 한항상 총장님이 계시네요. 어, 제가 대한적십자 총재임에서도 대한적십자 총재 활동을 하신 한항상 총장님 계시고, 조남철 총장님, 류순호 총장님이 계시죠. 방송대, 방송대 출신으로서 최초의 총장님이 되신 류순호 총장님. 음. 네, 여기는 이제 방송대 광장이죠. 캠퍼스 광장. 여기 본관 건물이고, 어, 기존에 여기 전산동 건물은 여기가 다 없어지고, 그러니까 저기 미르나무가 있던 장소가 저쪽인 것 같습니다. 저쪽에 미르나무 저기, 예? 미르나무가, 미르나무를 왜 없앴을까요? 미르나무를. 이제 이, 이 이제 설치물은 방송대 오십 주년을 기념해서 만든 설치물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뭐 포토존을 만들어서 사진 촬영하라고 이렇게, 이렇게 사진 촬영하라고 이렇게. 저기 건물은 이제 국제진흥원 건물을 방송대 쪽에서, 예, 새로 이제 리모델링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국제진흥원은 타바, 타 지역으로 이동했죠. 도서관도 새로 신축했고, 지금 교수동이고, 여기가 본관 건물입니다.